안녕하세요. 저는 김정표입니다. SC주니어 코치님, 감독님, 저한테 축구를 가르쳐줘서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코치님, 감독님 고맙습니다. 저희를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이완주 코치님.
감독님, 코치님, 축구를 이제부터 열심히 잘 배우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감독님, 코치님, 감사합니다. 축구를 가르쳐 주셔서 이제부터 저가 더 잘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지호입니다. 감독님, 코치님이 저를 가르쳐주고 잘하게 해줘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 우진이에요. 윤광영 감독님, 신정주 코치님, 이현주 코치님, 저 가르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이제 실력이 많이 늘어서 좋은 축구 선수가 되겠습니다. 사랑해요.
감독님, 코치님, 저를 2년 동안 축구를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지환이에요. 감독님, 코치님, 저를 이렇게 잘한 선수로 만들어줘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나중에 유명한 선수가 되면 꼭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스승의 날 축하하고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감독님, 코치님. 제가 축구 선수가 될 수 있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어른이 돼서 훌륭하고 멋진 축구 선수가 되겠습니다. 감독님, 코치님 사랑합니다.
감독님, 코치님, 안녕하세요. 저 채훈이에요. 친구들과 축구를 즐겁고 재미있게 할 수 있도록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독님, 코치님, 제가 더 노력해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감독님, 코치님, 사랑합니다.
감독님, 코치님, 축구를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또 열심히 해서 좋은 중학교, 좋은 고등학교, 좋은 대학교 가서 멋진 프로 선수가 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감독님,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코치님께도 가르쳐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감독님, 코치님, 안녕하세요. 최승민입니다. 저를 1학년 때부터 지금까지 축구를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욱 열심히 해서 좋은 선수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 코치님, 존경합니다.
감독님, 코치님 안녕하세요. 정민석이에요. 제가 그동안 실수한 거, 잘못한 게 많았지만 코치님, 감독님은 그걸 어떻게 하면 더 좋아지고 어떻게 하면 더 잘할지 고민해 주시고 어떻게 하면 잘 되고 이렇게 해야 된다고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감독님, 코치님, 그동안 저를 열심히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욱 멋진 축구선수로 성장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감독 코치님, 스승의 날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저를 지금까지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선수가 되기 위해 열심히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감독님, 코치님 안녕하세요. 스승의 날 축하드립니다. 감독님, 코치님 지도하에 더욱더 성장할 수 있는 한 해가 되었습니다. 더 열심히 노력해서 좋은 선수가 되겠습니다. 감독님, 코치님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정태호입니다. 감독님, 코치님, 축구를 즐겁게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국가대표 되는 날까지 축구를 꼭 열심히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감독님, 코치님, 안녕하세요. 2년 넘는 시간 동안 잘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배우고 노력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사랑합니다.
감독님, 코치님, 저를 이렇게 잘하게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스승의 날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만약에 제가 축구선수가 된다면 감독님, 코치님 한 명씩 제가 람보르기니 한 대씩 사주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감독님, 코치님, 저를 1년 동안 잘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더 열심히 해서 좋은 선수가 되겠습니다.
감독님, 코치님, 지금까지 축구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음에 더 열심히 노력하는 축구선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스승의 날 축하드립니다.
감독님, 코치님, 1년 동안 잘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 노력할 테니 많이 가르쳐 주십시오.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감독님, 코치님. 저는 한예연입니다. 저를 잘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그렇게 쭉 가르쳐 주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SC주니어 황정민입니다. 5년 동안 축구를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노력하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코치님, 감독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감독님, 코치님, 미래의 주장 박재현입니다. 감독님, 코치님의 가르침에 따라 언젠가는 멋진 주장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독님, 코치님 오래오래 사세요. SC주니어 화이팅!
감독님, 감사합니다. 축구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독님, 코치님, 저 잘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더욱더 열심히 열심히 잘 가르쳐 주세요. 그리고 스승의 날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감독님, 코치님 스승의 날 축하드립니다. 감독님, 코치님이 저에게 축구를 가르쳐 주시고 골키퍼를 열심히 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독님, 코치님 안녕하세요. 저 원재예요. 축구를 열심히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축구 선수가 되지 않더라도 앞으로도 축구 열심히 할게요. 사랑해요.
감독님, 코치님, 저를 6년 동안 포기하시지 않고 끝까지 축구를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감독님, 신정조 코치님, 이한주 코치님, 축구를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해서 더 좋은 축구선수가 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감독님 스승의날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열심히 가르쳐 주셔서 감사하고 이제부터 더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독님, 코치님, 저를 열심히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좋은 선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SC주니어 감독님, 코치님들 축구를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요.
축구하면서 정말 즐거웠고 감독님이 잘 알려주셔서 축구를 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감독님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감독님, 코치님, 박승아입니다. 부족한 저를 믿어주시고 가르쳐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몸과 마음 모두 건강한 선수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끝났어. 맞아?